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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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치.
무아, 안녕하세요. 무치티비의 무치입니다. 오늘 클래시로얄 한번 해볼 건데요. 클래시로얄 이제 드디어 시즌 십이가 됐습니다. 시즌 십이인데, 자, 여기서 오늘 이제 상점에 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맨 위에 왼쪽 편에 이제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자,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거 이제 제가 어 지금 이거 전설 아레나 이제 프린스 상자인데 과연 뭐 받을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공짜 받기. 과연 뭐 받을까? 어, 일단 천팔백 원 받았고요. 그리고 자이언트 열세 개, 그리고 미니언 백오십사 개, 그리고 미니 페카 스물일곱 개 받았고요. 자, 마지막 프린스. 아, 이게 프린스 상자니까 프린스를 주는 것 같아요. 오, 프린스 아홉 개까지 받았어. 근데 프린스가 제가 이미 만렙이라 가지고 이제 추가 골드 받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스타 포인트도 따로 받았어요. 이제 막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엄청 뭐가 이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여기서 오늘 이제 이렇게 프린스 마상 결투라고 이렇게 이제 특별 도전이 나왔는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한번 바로 해서 이제 어떤 덱이 괜찮은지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추천받은 덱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덱 추천을 이렇게 받았는데, 자, 이게 좀 괜찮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쓰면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입장 눌러주고 가입 무료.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처음에 일 승 먼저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프린스 마상의 결투. 과연 이제 한 번도 안 지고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프린스가 계속 이제 이렇게 하나씩 나옵니다. 나왔을 때 이제 좀 이득 보면서 막아주는 게 중요하겠죠. 오케이. 자, 이득 보면서 나름 잘 막은 것 같아요. 자, 통나무 빨리 굴려주고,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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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아하, 통나무가 조금 조금 늦었어요. 아, 이게 이제 빨리빨리 써야 되는데, 자, 고블린갱 쓰면서 이제 어그로 끌어주면서 이제 좀 이득을 많이 보면서 막습니다. 오케이. 자, 지금 나쁘지 않아요. 지금 해골 군대를 이제 좀 안 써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 또 엘릭서 낭비를 조금 조금씩이라도 해줄 수 있으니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일단 요런 식으로 이제 좀 엘릭서를 이득 보면서 이렇게 잽 써주고, 자, 지금 괜찮죠? 자, 그리고 이제 뒤에서부터 이제 일렉트로닉 드래곤이 그 이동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아, 이제 프린스 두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죠. 자, 해골병사로 이렇게 어그로를 잘 끌어주는 게 엄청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해골병사, 자, 해골 군대.
자, 요런 식으로 최대한 지금 이득을 많이 보면서 막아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Electronic Dragon 써주고, 자, 통나무 잘 갈겨줘야 되겠죠. 오케이, 한 방도 안 맞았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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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지금 괜찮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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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최대한 이득 보면서 프린스 자체가 엄청 세기 때문에 뭐 지금 그냥 이제 계속 이제 방어하는 위주로 좀 막아준다는 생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통나무 써주고, 통나무 안 써도 됐었겠다. 오케이. 자, 이렇게 Electronic Dragon이 이제 프린스의 질주를 막기 때문에 Electronic Dragon 저 피타고라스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자, 피타고라스의 법칙. 좋아요, 좋아요. 요런 식으로 또 하면서 해골 군대 써주고, 왼쪽에는 굳이 뭐 막을 필요가 없죠. 일단 방어하는 위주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블린 갱이라든지 아니면 해골, 아니면 해골 군대 이런 식으로 이제 프린스한테 이제 좀, 어, 어그로 끌어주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자, 프린스 이제 세 마리씩 나오네요. 오케이, 해골 병사 쓰면서, 오케이. 자, 지금 좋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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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겁나 좋아요. 오케이. 와, 이거 지금 계속 막기만 하니까 이기거든요. 지금 덱 상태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 <clears throat> 일단 일 승 가볍게 챙겼고요. 자, 이제 바로 이 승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 프린스 받을 수 있겠네요. 오케이, 일단 좀 기다려주면서 고블린 갱, 아니면 해골, 아니면 해골 군대 이런 친구들이 이제 프린스 어그로 끌어주기 진짜 제일 좋거든요. 자, 여기 맨 처음에 해, 고블린 갱이 있으면은 딱 여기 써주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요렇게 쓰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해골 군대로 딱 막아버리면, 아이고, 저 돼지 새끼 하나 나왔는데 돼지 친구 막기 편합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전혀 무섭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형님. 아, 저 돼지 새끼. 아, 잠시만. 아, 안 된다, 안 된다. 빨리, 빨리 해골 군대, 해골 군대. 아, 프린스가 너무 아파. 자, 이게 이제 일 분만 지나도 두 배 타이밍이 되기 때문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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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일단. 자, Electronic Dragon으로 막기가 엄청 편하거든요. 질주를 막을 수가 있는 게 엄청 큽니다. 저 돼지, 돼지. 아, 돼지를 막아줘야 되는데.
자, 다시 마법사. 아, 돼지 새끼 진짜. 아, 돼지 짜증나네 진짜. 아! 아. 오케이, 일단 오른쪽은 나도 깼으니까 일단 일 대일 상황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뒤에서부터 천천히 살살 갉아먹는다는 식으로. 자, 박쥐 써주고, 자, 해골 병사 써주고, 자, 해골 병사 다 뒤지는 순간 바로 고블린갱. 오케이. 엄청 이득 보면서 막았죠? 일단 프린스만 진짜 잘 막아줘도 진짜 괜찮거든요. 프린스 자체가 원래 오 엘릭서나 들기 때문에 오, 진짜 이 덱, 그 덱 자체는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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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바로 고블린갱 쓰고 어그로 끌어주면서 왼쪽에 조금이라도 데미지 이제 많이 주는 식으로. 오케이, 마법사가 진짜 해자다. 아니, 마법사가 이제 원래 쇼타임 저 친구가 엄청 짜증나고 데미지가 센 친구들이라서. 오케이, 오케이. 자, 벌룬만 잘 막아주면 될 것 같아. 벌룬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돼. 오케이, 벌룬 막았죠? 자, 이거 해골 군대로 계속 이제 어그로 끌어주면서 개김대, 개김대. <laughs> 좋아. 안 개기더라도 오케이. 아, 쓰리 크라운까지 날 수 있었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 좋아, 일단 이 승 일단 가볍게 이제 다크 프린스 받으면서 이제 이 승 챙겼고요.
무치무치 넘어간다.
오케이, 프린스 또 다섯 개 받았고요. 이제 마지막 구승을 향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항상 이제 프린스가 먼저 오거든요. 먼저 오는 걸 이제 염두해두고 싸우면은 훨씬 편할 것 같네요. 자, 마법사를 이제 뒤에서부터 써주면서 해골병사로 이렇게 하나짜리로 자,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해골 군대. 아, 해골 군대를 예측하고 독을 들고 온 것 같은데 뭐 나쁘지 않은 <clears throat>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자, 저, 제가 근데 왼쪽에 이제 독 데미지 때문에 조금 받긴 했죠. 해골 군대를 쓸, 아, 해골 군대 아니구나. 자, 고블린갱 쓰면서 이제 방어해주고. 오케이. 자, 한번 박아라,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하나 박았죠? 무조건 저렇게 하면은 이제 상대방이 갑자기 그렇게 되기 때문에 당황을 할 수가 있어요, 분명히. Electron Dragon 써주면서 해골 군대로 막아주고, 이제 왼쪽 좀 굴박합니다. 왼쪽 지금 굴박한 거는 이제 어그로 이렇게 끌어주면서 Electron Dragon으로 막아주고, 그리고 이제 통나무 굴려주고, 자, 이렇게 계속 이제 어그로 끌어주면서, 오케이. 자, 왼쪽 이제 좀 데미지는 받았긴 하지만 잘 막았어요.
오케이. 자, 지금 좋다, 지금 좋다. 자, 해골 병사 쓰면서, 오케이. 오른쪽 깨고 나는 왼쪽 막고. 일석이조 꽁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자, 통나무 한번 굴려주면서 일렉트로닉 드래곤 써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자, 해골 병사 쓰면서 박쥐, 아, 박쥐는 이제 독 때문에 바로 뒤질 것 같은데? 아, 통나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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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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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아, 오른쪽 일단 깨졌다. 아, 일단 그래도 저는 이제 왼쪽 깼기 때문에 지금 이 대 일이죠. 상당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일렉트로닉 드래곤으로 이제 막아주면서 해골 군대 써주고 showtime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뒤에 이제 저 그 무시무시한 베드가 있기 때문에. 자, 박쥐 써주면서, 자, 통나무 한번, 아, 통나무 안 굴려도 됐었는데, 자, 일단 괜찮아요. 지금 이제 왼쪽에 데미지를 좀 이제 받기는 했지만 오른쪽에 이제 또 데미지를 많이 준 상황이고, 자, 해골군대로 이제 오른쪽 이제 또 막아줍니다. 왼쪽 상대방 이제 뭐 로켓이라든가 못 깨면은 바로 끝난 상황이죠. 방어만 해주면 됩니다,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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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승리! 와. 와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설 상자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아, 암흑마녀. 아, 암흑마녀 나쁘지 않아요. 저는 암흑마녀 아니면은 무덤을 바라고 있었거든요. 자, 이렇게 프린스 마상결투 이렇게 다 깨봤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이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무조건 이렇게 추천을 드릴게요. 영상을 보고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포지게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무바 무바 무바.